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12.13 패치 이후로 1티어 덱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처음으로 알려드릴 덱은 바루스 덱입니다. 12.13 패치에서 별 시너지의 주문력이 3, 6, 9 시너지 기준으로 버프가 됐고 바루스의 공격 속도가 0.7로 너프가 됐지만 여전히 각이 나오면 좋은 부동 1tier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루스 덱은 별 바루스와 길드 바루스가 있고 별 바루스는 레벨업을 늦게 해서 저코스트인 스카너, 블라디미르 그리고 니달리를 삼성을 찍고 레벨업을 하고 길드 바루스는 레벨업을 하면서 고코스트인 일라오이, 바루스를 찍는 덱입니다. 초반에 덱이 완성되기 전에는 약할진 몰라도 삼성이 찍히는 순간 반등을 할 수 있는 덱이며 덱 안정화를 해서 안정적인 체력 관리를 하고 7레벨 이후 탈론, 키아나를 통해 서브 딜러를 추가하거나 바드나 조이 같은 고코스트를 넣어 덱 파워가 더욱더 강해질 수 있는 덱입니다. 별 시너지는 상점이 5번 열릴 때마다 별 챔피언 등장하는 확률이 증가하며 별의 구를 획득하는데 별 상점의 개수가 3개로 늘면서 더욱더 삼성을 볼 확률이 높아졌고 핵심 챔피언인 일라오이와 바루스 삼성을 찍고 레벨업을 통해 value를 채우고 순방 혹은 1등까지 노릴 수 있는 덱이며 덱 난이도는 쉬운 편이라 덱 전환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는 덱입니다. 초반 빌드업은 3별이 나오면 별 시너지를 활용해서 빌드업을 하는 것이 좋으며 앞라인의 난동꾼, 뒷라인의 민첩사수로 빌드업을 하시면 됩니다. 피관리가 안됐으면 6레벨의 reroll을 살짝 돌려서 이성작을 하고 7레벨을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7레벨에는 키아나와 탈론을 추가해 더욱더 강한 필드로 덱을 구성해주며 일라오이와 바루스를 삼성을 찍고 여유가 된다면 나미까지 삼성을 봐주면 됩니다. 남는 딜템은 탈론한테 주면 되고 도장이 있으면 도장도 괜찮아요. 그리고 8레벨에는 바드를 추가해 3길드와 신비술사를 추가하면 조합 완성입니다. 바드가 안 나왔다면 룰루로 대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별 바루스 빌드업입니다. 이 덱은 저코스트 삼성덱을 봐주는 덱이므로 레벨업은 안하고 3별 시너지를 활성화하면서 빌드업을 합니다. 6레벨에 6별 시너지를 활성화하여 빌드업을 하고 스카너와 블라디미르 그리고 니달리를 삼성작을 해줍니다. 다른 챔피언들도 삼성을 봐주시면 좋아요. 1코스트 3개를 삼성을 모두 안 봐도 되지만 피와 돈 여유를 보고 reroll을 돌린 후 7레벨에 트위치를 추가해 길드와 민첩사수를 받아줍니다. 8레벨을 가서 고코스트인 바드를 넣어 신비술사 혹은 조이를 넣어 3요술사를 받아줄 수 있습니다. 바루스 덱은 이렇게 두 가지 덱이 있으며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가는 것을 권장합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라오이 아이템은 태양불꽃 망토, 워모그의 갑옷, 덤블조끼, 가고일의 돌갑옷 같은 방템과 바루스 아이템은 죽음의 검, 루난의 허리케인, 무한의 대검, 구인수의 경로검, 수은, 거인학살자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전투 증강체인 집중공격, 전투훈련, 휴대용 대장간, 최고의 친구, 고전압, 기계 전문가가 있다면 루난의 허리케인이 효율이 좋고 유지력 증강체인 재생의 바람, 초월이 좋아요. 다음으로 알려드릴 덱은 엘리스 덱입니다.
12.13 패치에서 사이펜의 돌진 공격력 계수가 너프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할 같은 속삭임 시너지 중에 앨리스가 있고, 앨리스와 속삭임 시너지는 이번 패치에 변동이 없었는데 최근에 갑자기 중국에서 티어 덱으로 떠올랐습니다. 갑자기 떠오른 이유는 속삭임 시너지는 속삭임이 피해를 입힌 적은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이 감소가 되며 중첩되는 공격력과 주문력을 얻는 시너지라 속삭임 시너지 자체가 좋고, 요즘 reroll deck이 굉장히 많은데 바루스, 일라오이, 라이즈, 올라프 같은 3코스트 챔피언들이 같이 빼주기 때문에 삼성각을 보다 보기 쉬워졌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비치 조각상과 수호자 특성을 활성화하여 안정적인 빌드업이 가능하며 카르마 혹은 니달리한테 앨리스 아이템을 주고 빌드업을 하시면 됩니다. 대천사 지팡이는 2단계 피흡 증강체인 산영의 전율, 천상의 축복이 있을 때 가는 것을 추천드리며 증강체가 없을 때는 나중에 앨리스한테 피흡 아이템을 넣어주셔야 합니다. 7레벨에 reroll을 돌려 최소한 앨리스 이성을 찾고 사이펜이 나왔다면 다음과 같이 덱을 구성해주시면 됩니다. 사이펜이 안 나왔다면 4 형상 변환자를 받으면서 8레벨을 가셔도 됩니다. 7레벨에 최소 앨리스 이성은 돼야 4라운드 구간을 버티고 8레벨을 갈 힘이 생깁니다. 8레벨 최종 덱 구성입니다. 사이펜, 사일러스, 앨리스, 쓰레쉬로 6 속삭임, 니코, 타릭, 소라카로 3 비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여유가 된다면 9레벨을 가고 이때쯤이면 상대방들이 3코스트를 빼줬기 때문에 보다 삼성덱이 쉬워져서 앨리스 삼성을 봐주셔도 좋아요. 주요 아이템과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니코 아이템은 태양불꽃 망토, 덤불조끼, 워모그의 갑옷 같은 방템과 사이펜 아이템은 거인의 결의, 피바라기, 수은, 무한의 대검 같은 적절한 아이템을 넣고 앨리스 아이템은 2단계 이상 피흡 증강체인 산영의 전율과 천상의 축복이 있을 때는 앨리스의 스킬은 어그로를 잘 끌 수 있는 스킬이라 대천사의 지팡이를 넣어 보다 세게 갈 수 있지만 없다면 구인수와 수은, 피바라기가 가장 좋으며 피바라기가 없을 때는 정손도 괜찮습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는 추가 시너지를 주는 형상 변환자와 피흡 증강체인 산영의 전율, 천상의 축복, 유지력 증강체인 재생의 바람, 초월, 전투 증강체인 짐승 소굴, 휴대용 대장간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덱은 암살자 덱입니다. 12.13 패치에서 암살자 치명타 피해량이 2, 4, 6 시너지 기준으로 너프가 됐으나 여전히 각이 좋으면 1tier로 자리잡고 있는 덱 중 하나이며 비늘 혐오자 암살자를 갈 때 사용하는 릴리아의 체력과 공격속도 피해량이 버프가 돼서 빌드업으로 좋아졌습니다. 이 덱은 암살자 상징 각이 보일 때 가는 것을 추천드리며 암살자 특성상 중반부터 특히 더 강하고 상대의 원거리 딜러인 자야, 코르키, 요술사 상대로 배치만 잘하면 굉장히 유리한 전투구도를 이끌 수 있는 덱입니다. 암살자 특성이 있을 때 가기에 좋은 덱은 사이펜과 올라프가 있으며 이 둘 중 잘 나오는 쪽으로 덱 구성해주시면 됩니다. 초반 빌드업은 난동꾼 암살자로 빌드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은 릴리아와 브라움이 잘 나온다면 비늘 혐오자 빌드업을 하셔도 좋아요. 난동꾼으로 빌드업을 하고 암살자 상징이 있다면 7레벨에 4 암살자, 4 난동꾼이 가능하며 4-1 7레벨에 다이애나나 올라프 이성을 찍어야 피관리가 수월합니다. 요즘 3코스트 삼성작을 보는 reroll deck이 많기 때문에 보다 삼성을 보기 쉬워졌고 7레벨에 삼성각이 보인다면 다이애나와 올라프를 삼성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이크가 있다면 파이크를 넣어주세요. 비늘 혐오자 빌드업을 했다면 7레벨 4 비늘 혐오자, 4 암살자로 덱 구성을 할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4-1 7레벨에 다이애나, 올라프 둘 중 하나 이성이 찍혀야 피관리가 수월합니다. 비늘 혐오자 시너지는 아군의 용이 없을 경우 비늘 혐오자 챔피언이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체력이 2200 이상인 적에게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는 시너지이기 때문에 보다 더 잘 버틸 수 있습니다. 암살자 상징이 있을 때 7레벨의 덱 구성을 깔끔하게 할 수 있어 이 점 때문에 순방이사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으로 이 덱은 암살자 사이펜 덱이며 8레벨에 4 암살자, 4 난동꾼, 4 속삭임으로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덱 구성을 할 수 있고 초반에 사이펜이 빨리 뜨고 피관리가 잘 돼서 8레벨을 갈 수 있는 상황이면 되게 좋은 덱입니다. 다이애나와 키아나는 상대방의 핵심 원거리 챔피언을 향해 배치를 하는 것이 좋으며 사이펜은 가운데 배치가 무난합니다. 암살자는 배치가 가장 중요하고 배치로 인해 순위가 많이 변동되는 덱이니 상대방 덱을 확인하며 질 것 같은 덱 상대로 저격 배치를 해서 그나마 약하게 지거나 이기는 구도를 만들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이애나 아이템은 얼어붙은 심장과 태양불꽃 망토가 핵심이며 올라프와 사이펜 아이템은 암살자 상징과 무한의 대검이 필수, 고속 연사포 혹은 피바라기나 루난의 허리케인이 좋아요. 그리고 남는 아이템은 탈론한테 주면 되고 오른 아이템은 워모그의 갑옷, 덤블조끼, 용의 발톱 같은 방템을 주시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추가 시너지를 주는 암살자, 비늘 혐오자 증강체와 뒤집개를 주는 우르프 꾸러미가 좋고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 천상의 축복, 전투 증강체인 자객, 티아멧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덱은 요술사 덱입니다. 12.13 패치에서 요술사 관련 챔피언들과 시너지가 버프가 되면서 1tier로 급 부상했습니다. 하지만 7월 15일에 나미 마나 롤백, 라이즈 피해량 너프, 블라디미르가 버그가 수정이 됐지만 여전히 각이 나오면 좋습니다. hotfix 전에는 한 판에 5명 정도가 겹친판이 많았다면 hotfix 이후로 오히려 빈집으로 순방 혹은 1등까지 노릴 수 있습니다. 요술사 덱은 요술사 상징이 있다면 요술사 아우솔, 아오신, 소나같이 유동적으로 갈 수 있어 덱 구성도 자유로운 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우솔도 버프가 됐는데 신규로 업데이트가 된 내용이 있습니다. 아우솔은 불안정한 블랙홀을 무작위의 적 위치 아래 소환하며 2초 뒤에 블랙홀이 폭발하며 주변 적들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10초 동안 공격력을 약화시키며 전투 시작 20초 이후부터 생성되는 블랙홀은 더욱 크기가 커지며 증가한 피해를 입힙니다. 그리고 마나와 피해량도 버프가 되면서 엄청 좋아졌습니다. 요술사 덱은 초반에 약하고 중후반에 강하고 5스테이지 이후 상대방의 덱이 완성될 때쯤 약해지다가 요술사 덱이 완성할 때쯤이면 다시 강해지기 때문에 적절한 reroll을 돌려 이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요술사 하기에 좋은 각은 초반 아이템이 쇼진의 창과 태양불꽃 망토 각이 나왔을 때, 챔피언은 라이즈나 사일러스가 빨리 뜰 때, 혹은 3별이나 2 조련사를 빨리 활성화할 수 있을 때도 가면 좋아요.
초반 빌드업은 앞라인에 탐켄치와 스카너를 세워주고 3별과 2 조련사를 활성화해주고 안 떴다면 잘 나오는 쪽으로 빌드업 해주시면 됩니다. 요술사는 3라운드 후반부터 4라운드 중반까지 특히 더 강하기 때문에 강한 타이밍을 잡고 피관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3-2 6레벨에 reroll을 살짝 돌려서 덱 안정화를 하고 빌드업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라오이, 사일러스가 안 나왔다면 이성작이 찍힌 난동꾼을 세워주고 라이즈가 안 나왔다면 이성이 찍힌 블라디미르나 트리스타나한테 AP 아이템을 주시면 됩니다. 조련사 시너지 활성화를 빨리 못했거나 먹이를 못 줬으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7레벨에 룰루를 추가해 조련사와 신비술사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빌드업은 꼭 이렇게만 가라는 게 아니라 매판마다 뜨는 챔피언과 아이템이 다르기 때문에 조련사를 활성화했을 때 좋을 수도 있고 5 요술사를 활성화했을 때 더 좋을 수도 있어 잘 나오고 이성작이 찍히는 쪽으로 빌드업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7레벨에 reroll을 돌려 덱 안정화를 하고 7레벨 삼성작이나 8레벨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적어도 사일러스 2성 혹은 라이즈 2성이 돼야 피관리가 잘 됩니다. 만약에 요술사가 잘 안 겹치고 잘 나왔다면 7레벨에 라이즈를 최우선, 나미, 블라디미르, 일라오이를 삼성작 해주는 reroll deck을 가셔도 됩니다. 8레벨에는 소나를 넣어 일깨우는 자를 받아도 되고 바드가 나왔다면 바드를 넣어주세요. 요술사 상징이 있다면 요술사 소나도 괜찮습니다. 요술사 상징이 있고 아우솔이 나왔다면 아우솔한테 상징을 주고 일라오이, 사일러스, 블라디미르, 나미, 아우솔로 6별과 사일러스, 블라디미르, 하이머딩거, 나미, 아우솔로 5 요술사를 받아주셔도 됩니다. 조이가 나왔다면 하이머딩거를 내리고 조이를 넣어주세요. 아오신과 오른이 나왔다면 4 폭풍을 받고 아오신한테 요술사 상징을 넣고 5 요술사를 받아주셔도 좋아요. 요술사 덱은 최종 덱을 라이즈 삼성, 아오신, 아우솔, 요술사 소나같이 유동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사일러스나 오른 아이템은 이온 충격기, 워모그의 갑옷, 덤블조끼, 가골 돌갑옷, 태양불꽃 망토 같은 방템과 즈롯이 빨리 나왔다면 초반에 피관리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조이나 바드한테 쇼진의 창, 스태틱의 단검, 대천사의 지팡이같이 남는 아이템을 주시면 돼요. 라이즈, 아오신, 아우솔 아이템은 쇼진은 필수, 대천사의 지팡이, 마법공학 총검, 거인 학살자 같은 AP 아이템을 주시면 좋아요. 이 덱에 좋은 증강체는 요술사 관련 증강체인 요술사 해담, 우르프의 꾸러미, 추가 시너지를 주는 요술사, 전투 증강체인 파란색 배터리, 사이버네틱 통신, 루덴의 메아리, 단결된 의지, 휴대용 대장간이 좋아요.
여기까지 12.13 패치 이후로 1티어 덱들을 알려드렸는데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싶은 덱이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보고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